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초안산 분묘군에는 내시의 묘뿐만 아니라 조선시대 다양한 계층의 묘가 자리해 있다. 대표적으로 사대부의 묘역이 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예안이씨 묘역이다. 바로 이곳에서 이명의 묘와 신도비를 만날 수 있는데, 조선 중기의 문신 정강공 이명의 신도비는 서울특별시 유형문화재 제오십오 호로 지정되어 있다. 이명은 벼슬살이 사십여 년의 정승까지 지냈으나 나라에서 받은 녹봉은 가난한 이웃에게 나누며 평생을 청렴하게 살았다. 그는 곧은 성품과 강직한 행동으로 높은 평가를 받아 청백리로 선정되었으며 왕의 신임이 두터워 퇴직을 요청했음에도 임금이 직접 궤장을 내려 함께 일하기를 청할 만큼 신임이 두터웠다.
이분은요, 어, 조선 전기를 대표하는 굉장히 뛰어난 문신 관료였고요. 어, 네 분의 임금님을 쭉 모시게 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선조 임금님 때 돼서는 이분이 칠십 세의 아주 고령의 나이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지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사직상소를 올리게 됩니다. 사직상소를 받아본 선조는요, 당연히 이분하고 같이 계속 일을 해야 되는데 사직상소를 받아보니 좋지는 않겠지요. 그래서 결국은, 어, 이분에게 좀 더 편안하게 일을 하시라고, 어, 휴대용 팔걸이 의자, 그 다음에 지팡이를 하사하면서, 어, 같이 일을 하게 돼요. 이, 이 지팡이하고 이 의자를 궤장이라고 하는데요. 궤장을 받을 만큼 굉장히 뛰어난 문신 관료였습니다.
서울특별시 민속자료 제십육 호 각심제. 월계동 각심제는 원래 서울 종로구 경운동에 자리했었으나 도로 개설로 집이 헐리게 되자 소유자가 예안이씨 대종회에 기증해 천구백구십사 년 현 위치로 이전, 예안이씨 문중에서 재실로 사용하고 있다. 이 주택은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기 개량 한옥이 가지고 있는 많은 기능적인 요소를 상류주택 설계에 도입해 한국 주택사의 자료로서 중요한 의의를 갖는다.
각심제라는 한옥은요, 어, 일제강점기 천구백삼십 년대에 문화주택이라는 그런 것들이 유행하면서 건축 설계사한테 의뢰해서 지은 집이고요. 이런 집을 그 당시에 지을 수 있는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고위 그 관직에 있던 사람들이 이런 집을, 어, 지을 수가 있었어요. 어, 이 집을 지을 때는 한옥의 장점하고 서양식의 어, 장점을 이렇게 접목해서 접합한 그런 집이고요. 그래서 한옥에서는 흔히 사용하지 않는 건축 재료인 양철을 사용을 한다든지 또는 벽돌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어, 단열을 하기 위해서 유리를 사용해서 사방군데 유리를 낀다든지 해서 지어진 집입니다.
비석골 근린공원에는 문관상, 동자상, 망주석, 비석, 상석 등 총 삼십일 기의 석인상이 배치되어 있다. 이곳에 전시된 석인상은 무덤을 외부 침입으로부터 수호하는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관복 차림에 두 손을 모아 호를 잡고 있는 문인상이 대표적이다.
초안산 비석 근린공원은요, 초안산에 현대식 건물들이 들어서면서요, 어, 이 초안산에서, 어, 출토된 것들을 쭉 모아놓은 그런 공원이고요. 또 이 석물들은 조선 십오 세기 이후부터 시작을 해서 조선이 마감될 때까지 다양한 시대의 그런 계층의 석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초안산의 이 석물들은 각 시대의 특징을 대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연구하는 역사적 사료 가치로서 굉장히 중요한 곳이 바로 이 석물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휴식처로 널리 사랑받고 있는 초안산. 지금은 그 흔적마저 희미해져 이곳에 조선시대 다양한 계층의 분묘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아는 이는 거의 없다. 무심코 지나던 걸음을 잠시 멈춰 이곳에 잠들어 있는 영혼들을 위로해보는 건 어떨까?